안녕하세요. 이사가 일 세 리더 강서연 집사입니다. 많은 인생을 살아보지 않았지만 인생 중반을 넘어 사 번 출구로 진입, 삼분의 일 지점을 지나가고 있는 인생 여정길을 뒤돌아보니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들이 얼마 남지 않음이 깨달아졌습니다. 성경에 모세가 말하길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란 말을 생각하며 남은 인생을 의미 있고 후회함 없이 살아가기 위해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라 자식이 간절히 원하면 사랑의 긍휼한 마음이 있어 원한 바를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이천이십 년 제가 원한 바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간증드린 바 방송국 모니터도 기자도 어린이집 선생님도 승승장구 열려지는 취업의 문을 통해 넉넉한 생활로 만족을 누리며 늦은 나이 일의 성취로 얻어진 세상의 인정으로 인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시간 안에 새벽 제단을 시작으로 교구장, 셀리더, 가정주부란 타이틀 안에 세상으로부터 더해진 세 가지의 일을 겸하다 보니 경건생활 부족으로 육은 부하나 영이 빈곤한 아쉬운 이천이십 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인정을 받았다 해도 많은 부를 이루어 놓았다 해도 육신의 고달픔으로 영혼 또한 고달프면 모든 것이 헛될 수밖에 없단 슬럼프가 몰려오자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통한 평안한 삶을 제대로 누려보고 싶단 갈망이 생겼습니다. 갈망에 맞춰 이천이십일 년 성령의 주도권으로 승리하자라는 교회 표어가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었고 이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이란 마음이 들어 육이 자유로울 수 있도록 매여있던 모든 일들을 정리하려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나아가려 하니 꼬리표와 같이 따라온 시험은 더 먹음직스런 달콤한 유혹으로 보조교사 자리를 정교사 자리로, 일반 모니터 직위를 전문 모니터 직위로 바꾸어 주겠다 유혹하였습니다. 고난이 유익이란 말씀처럼 이천이십 년 우매함을 통해 육의 고난을 제대로 맛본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분별력으로 이것이 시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주신 바 감동대로 매여 있는 일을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의 힘과 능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통한 은혜로 승리하고자 멘토링과 임계량을 통한 은혜 안에 잃어버렸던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고자 이천이십일 년 송구영신 예배에 받은 말씀을 표대 삼아 오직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기를 잊지 않은 사람이 되고자 주신 감동대로 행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 수입이 줄어든 불편함은 있지만 육의 자유로움 속에 주어진 시간을 마음대로 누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은혜임을 깨닫고 안식을 누리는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를 간구하고 있는 저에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말씀과 주면 누르고 흔들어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 속에 제 삶을 다시금 정비하사 기관장이 되기 위해 필요한 공부를 할 수 있는 삼백만 원의 교육비를 시작으로 먹고 마시는 것뿐만이 아닌 품위 유지 또한 할 수 있는 모든 재정, 물품들을 은혜의 소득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풍요와 안식과 평안이 예비된 삶임을 깨닫게 해주신 은혜 속에 감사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교만의 때가 많이 묻어있어 목이 곧은 백성으로 온전한 순종을 드리지 못하는 떨떠름한 열매로 맺혀있는 것이 저의 현 주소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발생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제하사 대면 예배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는 현장의 생생함이 담긴 백 퍼센트 신선도를 자랑하는 목사님의 말씀을 기초석 삼고 멘토링을 통해 주시는 연륜의 지혜가 담긴 말씀을 반석 삼아 행함을 통한 농익은 열매로 달달한 만을 하나님께 선물해 드리는 성숙한 자가 되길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바란 모든 것을 성취 인도해 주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예수님, 최고의 카운슬러 성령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